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큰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베이비도지가 정말로 빗썸에 신규 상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인데, 자, 일단 본격적인 방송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의 수익의 길잡이 셰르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셰르파의 관점에서 자, 차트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 방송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자, 베이비도지가 지금 하락 추세에 돌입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제와 오늘의 주가를 좀 보시면 역시나 이 매도 물량이 한번 쏟아지면서 하락폭을 크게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차이킨 머니 플로우, 지금 현금 흐름 지표를 본다면 이전보다 확실히 이 유동성 풀이 좀 많이 죽어 있다는 거죠. 자, 뭐 이동평균선 같은 보조 지표도 좀 중요하긴 하지만 핵심은 지금 이 씨엠에프 지표를 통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합니다. 자, 현금 흐름 지수가 많이 떨어진 거면은 세력들의 관심도 또한 지금 많이 줄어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 극강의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더 이상 하락 추세에 돌입하면 안 되고요. 자, 지금 현재 주가의 지지 구간을 버텨주면서 유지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박스권이라도 유지해줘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왜 빗썸의 상장 가능성이 있느냐, 이 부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트론코인이라고 아시죠? 지금 업비트 빗썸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인데요. 자, 중국의 일론 머스크라고 불리는 저스틴 선이 이 트론코인을 만든 인물인데, 이 저스틴 선의 밈코인 썬도코인이 이십사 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며칠 만에 그리고 백 배가량 상승을 했고요. 그런데 이 썬도코인이 왜 베이비도지와 무슨 관계가 있냐, 이게 좀 궁금하실 텐데, 썬도그 코인이 이십사 년도에 빗썸 그리고 코인원에 상장을 했는데요. 지금 베이비도지 공식 계정에서 베이비도지 파우즈를 지금 스핀하게 되면서 썬도그 코인을 지금 보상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베이비도지의 파우즈 토큰 그리고 퍼피펀에 힘입어서 로드맵이 정말 크게 넓혀져 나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미 베이비도지 재단과 이 솔라나 체인에 브릿지 합병한 건 이미 알고 계실 텐데, 국내 시장에 상장된 코인들과의 이 연결고리가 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중요한 건 썬도그가 베이비도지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건데, 자, 주식해보신 분들 중에 자, 우회 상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예를 들면은 상장이 안 된 기업, 즉 비상장 기업과 그리고 상장 기업 이렇게 합병을 해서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는 개념인데요. 블록체인 브릿지를 통해서 썬도그 재단에서 베이비도지 재단과의 엠앤에이를 통해서 흡수 합병될 가능성도 염두를 해두고 있다는 거죠. 거기서 베이비도지를 빗썸에 상장시킬 확률도 굉장히 높다는 거고요. 썬도그가 상장 전에 백 배 이상 상승한 걸 본다면 베이비도지 또한 상장 전에 열 배 이상 갈 확률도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우리 베이비도지가 빗썸에 언제 상장을 하느냐, 이게 좀 궁금하실 텐데, 이미 재단에서는 좀 힌트를 줬습니다. 자, 열 배가 아니고 그 이상의 가격까지도 올라갈 거다, 이런 힌트를 줬고, 자, 두 번째, 지금 크라켄 거래소의 상장 가능성을 좀 시사를 해주고 있는 거죠. 참고로 크라켄 거래소는 자, 전세계 칠 위 거래소입니다. 빗썸보다도 훨씬 상위에 있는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최상위 거래소에서 먼저 상장을 하게 되면 고래 수급 당연히 들어올 거고 홀더들 또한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자, 거래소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은 거래소 뭡니까? 수수료 장사를 하는 곳이죠. 그러면 당연히 눈독 들일 수밖에 없고요. 이런 꿀 같은 기회 놓칠 일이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빗썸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밈코인에 관대한 편입니다. 자, 국내 거래소에서 제일 빠르게 빗썸에 상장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고, 중요한 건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썬도코인과 베이비도지와 파트너십을 맺은 것, 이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베이비도지가 언제쯤 빗썸에 상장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디 코인판이나 뭐 별 볼 일 없는 카페 이런 데서 뇌동매매 당하지 마시고요. 정말 제대로 된 곳에서 양질의 정보를 받아가셔야 하는데, 제가 정보받고 있는 베이비도지 전용 정보방에서 상장, 그리고 소각, 그리고 이 매매 정보까지 정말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입장한 베이비도지 비공개 채널에서 현재 소각 자료가 최초로 공개가 됐는데, 아무래도 엠바고 정보이다 보니까 유튜브로 모든 걸 오픈해버리면 저희 채널에 좀 악영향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지금 재단 측과도 연결고리가 있는 인원들과 그리고 베이비도지 대형 홀더들이 다수 있는데요. 자, 비공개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찾을 수 없을 거고요. 여러분들 주식 부티크라고 들어보셨죠? 자, 코인도 이 부티크라는 개념이 있는데 현재 채널은 베이비도지 전용 부티크 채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제가 해당 채널주와 협의를 해서 딱 서른 분 정도 초대를 해드릴 건데요. 대신 홀더인지 아닌지 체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확인 한번 해주시고 이 소각 자료 무조건 공개해드릴 겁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비공개 채널에서 이번에 공개된 소각량에 대한 자세한 이슈가 공개가 됐습니다. 자, 저도 이쪽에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실정인데, 자, 말씀드렸다시피 서른 분 정도 자리가 남아있고, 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종목 추천해주고 하는 뭐 가입하는 리딩방, 뭐 멤버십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유료 가입 이런 거 없고요. 저도 여기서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이게 유료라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이유가 전혀 없죠. 지금 시청 중이신 분들 당연히 베이비도지코인 보유자분들이 시청을 하실 텐데 특급 정보를 받아갈 수 있는 우리 비공개 채널 바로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자, 모바일로 보신다 하면은 화면에 보이시는 영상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에 그리고 여기 다시 옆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여 링크 클릭 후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비공개 채널에서 여러분들 베이비도지 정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 베이비도지코인 기반으로 열 배 상승할 밈코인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저도 이거 바로 진입할 예정이고 거래량 분석을 해서 베이비도지 고래들이 수급을 끌어올려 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 보이시죠? 자, 더보기란 클릭 후에 자, 한정 입장 더보기란 다시 클릭하신 후에 링크 보이실 겁니다. 링크 클릭 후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 헷갈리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자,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요. 뭐 타사가 아닌 것만 확인하면 되니까 꼭 입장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베이비도지 기반 열 배 폭등할 코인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 비공개 채널까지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요. 꼭 입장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을 위한 성공의 길잡이 셰르파가 언제든 함께 해드릴 예정이니까 꼭 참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